작은 거 보기는.
복이, 복이 기다려야 돼. 기다리는 거야. 이제 기다려를 배울 거예요, 우리. 침착하게. 아니야, 아니야. No, no, no. 어. 아니야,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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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이도 앉아. 앉아. 기다려. 아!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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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! 기다려. 기다려. 놓으면 기다리는 거예요. 오케이? 오케이? Do you understand? 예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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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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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보가 기다려. 기다려야 돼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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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야지. 옳지. 먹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보기도. 잘하죠? 얘들아, 종, 종. 오케이, 응용이야. 기다려야 돼. 땡이 기다려. 복이 기다려. 아니야, 복이 기다려야지. 땡이도. 아니, 어렵지? 그럴 수도 있지, 뭐. 처음부터 쉬운 게 어딨어, 그지? 아까 그래도 기다렸잖아. 그렇지? 자, 여기 앉아. 옳지. 어이구, 든든해. 옳지. 복이, 복이. 앉아. 어? 앉아야지. 기다려. 기다려. 아니야. 기다려. 복이 기다려. 아니야. 아니야. 복이 기다려. 앉아야지. 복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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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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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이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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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이, 복이 먹어. 미안해, 미안해. 복이 먹어. 복이 먹어. 옳지.